오늘은 동쪽에서 청정한 바람이 불어와 전국의 공기가 깨끗하겠습니다. 단 이 바람으로 인해 동쪽 지역에서는 비구름이 만들어지겠는데요. 따라서 오늘 저녁부터 부산에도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모레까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는 기온이 다소 높게 오르고 있죠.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 내려가긴 하겠지만 여전히 예년 수준을 웃돌겠습니다. 오늘 부산의 아침 기온은 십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했고요. 한낮 기온은 이십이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낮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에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경남 서부 내륙에는 짙은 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오후부터 구름량이 더 많아지면서 하늘이 흐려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높게 시작한 곳이 많은데요. 현재 내륙 지역들은 십 도를 웃돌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부산과 양산이 이십이 도, 창원은 이십 도로 어제보다 이 도에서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 오늘 밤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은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시작된 비는 모레까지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동안 해안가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고요. 주말에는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